에이! 아! 안녕하세요. 자, 벌써 다섯 번째 수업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또 어, 어제에 이어서 발차기를, 어제는 벽을 잡고 기초 발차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이제 진짜 서서 한번 기초 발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자, 무, 예, 차렷, 경례, 무, 예, 바로. 자, 오늘 또 스트레칭하고 바른체형 바른 자세하고 그 다음 발차기 동작하고 마지막으로 오리 발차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서, 무, 예. 자, 목 운동부터 할게요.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목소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좀 더 크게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laughs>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목소리 크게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소리 크게 해서 멋지게 따라합니다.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몸통 할게요. 네, 지금 오 일째 혼자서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웃깁니다. 네, 몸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다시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길게 <laughs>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죄송합니다. 어, 왜 이렇게 웃깁니까, 오늘따라. <laughs> 네. 네, 어, 잠시만요. 후. 네. 손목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좋습니다. 전체 정작, 우, 예. 편히 앉아, 우, 예. 자, 똑같이 바른 체형 바른 자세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자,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발차기 할 때 발목을 안 다치게 하기 위해서 발목을 고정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잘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먼저 앞으로 숙이, 발끝 당기고 무릎 펴시고 수평, 발 돌아가지 않게. 자, 발목이 돌아가면 발목의 힘을 제대로 잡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발목이 돌아가서 접질려서 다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바로 잡아서 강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발끝 당기고 준비, 서른번 준비. 자, 각자 셉니다. 목소리 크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른. 좋습니다. 자, 이 번 발목을 쭉 펴주도록 할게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정면 보고 팔 돌아가지 않게 정면 보고 준비. 서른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좋습니다. 삼 번 바깥으로 돌리도록 할게요. 자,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자, 지금 발목이 묵직할 거예요. 자, 반대쪽 안으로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좋습니다. 자, 오른쪽 발목 돌릴게요. 오른쪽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소리 크게 내주고요. 반대쪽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자, 전체 정적 예. 자, 이제 발차기, 기초 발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무예. 자, 도복단장이 하고. 자, 오늘 기초 발차기 할 건데요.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주위에 혹시 우리 친구들이 다치지 않게 어, 주위를 조금 안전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발차기 할 때 지금 너무 어, 힘껏 하려고 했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다치, 머리 다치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친구들도 어, 흥분하지 말고 어, 가볍게, 어, 가볍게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 이제 안 다치는 게 안전이 최고, 최우선이기 때문에 어, 안전한 상태에서 주위에 부딪히는 것들이 없게 해주시고 어, 제, 자기 자리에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차기 준비하면 발, 대각선으로 가면 기합 어이 놓습니다. 자, 기초 발차기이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 다 따라하도록 할게요. 자, 발차기 준비! 어이! 자, 앞보드 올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자, 앞보드 올리기! 아, 좋습니다. 앞보드 올리기. 앞으로 뻗어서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편 상태에서 최대한 올려볼게요. 자, 앞보드 올리기 할 때 턱을 들면 넘어집니다. 중요한 턱 당기세요. 턱 당기고 너무 힘주지 말고, 자, 가볍게 올려볼게요. 자, 가장 기합 넣으면 하나 넣으면 기합 크게 넣고 올리고 자세 잡습니다. 하나! 기합 넣고 기합 어이 넣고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교대. 자, 왼발도 동일하게 반대. 자, 최대한 올리고 무릎 펴고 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교대. 자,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방금 전에 앞보 돌리기 하면서 발차기 효과도 있지만 그리고 골반, 골반의 각도도 더 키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다리 벌리기처럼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번엔 안다리. 뭐라고요? 안다리. 좋습니다. 안다리. 바깥에서 안으로 크게. 자, 골반의 각도를 넓혀주는 거예요. 크게 돌리겠습니다. 준비. 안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교대. 반대로 똑같이 왼발도 똑같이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교대. 자, 한번 호흡합니다.
한 번 더. 후. 자, 이번에는 안다리에서 바깥으로, 바깥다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깥다리. 네, 바깥다리. 발차 준비! 하이! 자, 안에서 바깥으로 크게 돌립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그대. 자, 호흡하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그대. 바로 자, 호흡. 자, 이번에는 앞차기. 자, 무릎을 접어서 앞으로 차는 앞차기입니다. 그렇죠. 발목 펴서 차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호흡하고. 자, 다리 한번 두드려주세요. 자, 현재 발차 준비! 자, 무릎을 접어서 찹니다. 무릎 접어서 앞차기. 하나, 둘, 셋, 넷. 발목 쭉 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그대. 자, 호흡하고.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확인해. 바로 호흡. 자, 다리 한번 뜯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힘들지? 자, 힘들 겁니다. 호흡도 가빠지기도 하고. 자, 좀만 더 힘내요. 자, 이번에는 돌려차기를 할 겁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같이 어, 통합적으로 어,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라면 아이들 띠에 맞춰서 네, 띠에 맞는 그레이드가 다 달라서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지금 우리, 우리 지금 영상 수련은 전체적으로 다 같이 하는 거라서 처음 배우는 거더라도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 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이 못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 왜, 왜 못해?
왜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처음 하는 친구들도 있고 잘 안 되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격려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뒤에 뭐 아직 기초 발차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 이제 아까 어제 어, 어제 배웠던 돌려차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차기 하도록 할게요. 이제 발차기 준비! 에이! 돌려차기 우리 어제 벽 잡고 연습했었죠? 자, 그 돌려차기를 한번 이제 벽 잡지 않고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에, 기합소리 안 들리는데? 기합소리 더 크게. 준비! 둘! 셋! 더 땡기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달리대! 좀 빠르지? 자, 잘 따라와. 알겠지? 자, 힘들, 힘들 거야. 자, 잘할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다시 한 번 더. 화이팅! 좋습니다. 자, 마지막 열 번, 돌려차기 열 번 차겠습니다. 자, 정면 하늘 쪽 보고 높이 찾는 생각하고 해볼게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무예. 잘했습니다. 자, 호흡. 자, 잘했어요. 지금 호흡도 가빠지기도 하고 다리도 아프고 할 겁니다. 그렇지만 자, 호흡 좀 더 크게 하면서, 자, 이때 우리 골반에 온도 올라갔기 때문에 이때 다리 벌리기 해줘야 유연성이 더 강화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리 벌리기 할게요. 다리 벌리기 준비! 십 초씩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무예. 자, 엉덩이부터 흔들어주세요.
자, 고생했습니다. 자, 마지막 근력운동 오리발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뒤로 놓으세요. 자, 그럼 주고 자, 자, 호흡을 한번 뒤로 놓은 상태에서 호흡 한번 하고 갈게요. 자, 호흡 크게. 후, 후. 자, 똑같이 우리 레그 레이즈 했던 것처럼 엉덩이 밑에 손 쭉 펴고 엉덩이 밑에 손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발목 쭉 펴고. 자, 중요한 거는 어떤 근력 운동이든 사용하는 근육을 주동근이라고 하는데 그 근육에 힘을 주는 거예요. 자, 우리 오리발차기는 하복근 밑에, 밑에 쪽 복근을 단련시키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개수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어, 우리 유치부 다섯 살 친구들은 자, 스무 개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한번 하면 쉽기 때문에 어, 스무 번, 그리고 우리 여섯 살, 일곱 살 친구들은 서른 번, 그리고 일, 이, 삼 학년 친구들은 마흔 번, 그리고 고학년 오, 쉰 번, 그리고 초등학생 이상 육십 번, 예순 번 할, 할 겁니다. 준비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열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다섯 살 친구들 그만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여섯, 일곱 살 친구들 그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숫자가 잘못됐나요? 네, 마흔 번인가요? 자, 어, 힘듭니다, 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자, 다음 육십, 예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자, 하면서 제가 숫자를 잘못 센 것 같기도 해요. 아유, 자, 어, 자기 개수에 맞게 세면 됩니다. 알겠죠? 아이고, 돼요, 돼. 힘들어. 자, 시선 매보고 배 두드려줄게요. 자, 배 두드려주고. 예. 자, 방금 제 뱃소, 뱃소리처럼 이렇게 경쾌하게 나야 돼요. 둔탁한 소리가 나면 안에 지방이 많다는 겁니다. 자, 시선 배우고 다시 한 번 더. 자, 좋습니다. 자, 어.
다들 열심히 했나요? 어, 오늘따라 관장님이 힘이 드네요. <laughs> 네. 자, 열심히 발차기도 열심히, 그리고 근력운동도 스트레칭도 열심히 잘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항상 할 때 안전에 유의하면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 어, 힘들겠지만, 이렇게 촬영, 촬영하고 하기에 힘들겠지만 저 집에서도 좀 더 노력해서 열심히 해주길 바랍니다. 좀 더 이 면역력을 더 향상시켜서 우리 코로나 더 이겨내고 또, 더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길 바래요. 효도하는 멋진 명진들 되길 바랍니다. 해요! 경례! 무, 예! 바로! 네, 감사합니다.